이야, 여기는 상계동에 있는 그 불암산 철쭉 공원입니다. 아유, 그냥 철쭉이 활짝 펴가지고 여기가 되게 유명한데 불암산 나비정원도 있고, 이야, 서울 상계동에 이런 데가 있었네요. 불암산 철쭉 축제를 한다고 합니다. 아, 멋있다. 여기는 분수정원입니다. 이야, 철쭉 동산이 말이 철쭉 동산이 아니네. 여기는 이제 분수공원인 것 같고요. 오, 멋있는데, 작년에 여기 와가지고 아줌마들 데리고 와가지고,
좋아.
이야, 철쭉 꽃보다 아름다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야, 그냥 이렇게 카메라만 들이대도 사진이 돼.